한 가닥씩 하시는 분들을 모아놓고 불편한 사람들을 만들고 에어컨 안 틀어주고 의자 깔으라 그러고 하시는 게 목사님이 좀 무서우신가요?
<laughs> 나는 그걸로 끝난 줄 알았어요. 왜 지어만 주면 되지 않아요.
예.
그날따라 기도를 막 우시면서 하시면서 하나님, 내 아이를 나보다 1년 전에 데려가시면 안 됩니까?
어,
울면서 통곡을 하니까 손해보는 일은 나쁜 사람은 귀신같이 안 온다. 귀신같이 안 와요.
그러네요.
예.
예.
그렇죠. 안녕하세요. 썰준의 수동적 불편러 버럭중사 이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썰준의 어쩌다 불편러 안승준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이런 멘트로 시작하게 된 것은 대한민국 1호 자발적 불편러, 우리 대단하신 분이죠.
어,
밀알재단의 이사장님.
저는 밀알복지재단 이사장입니다. 예, 원래 남서울교회와 남서울은혜교회 담임하고 은퇴한 목사입니다.
아, 와,
오늘 저희 여기 촬영하고 있는 데가 특별한 무대잖아요.
예, 예.
그 밀알이 처음 시작된 곳, 생각을 하게 되신 계기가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정말 그것은 소극적으로 되어진 운동이었습니다.
아, 소극적이었어요?
이렇게 넓은 강남 땅에 이게
예. 왜냐하면 반포의 남서울교회가 위대한 결정을 했다고 늘 생각합니다. 장애인 중에 발달 장애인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예. 어,
그날따라 기도를 막 우시면서 하시면서 하나님, 내 아이를 나보다 1년 전에 데려가시면 안 됩니까?
어,
울면서 통곡을 하니까 뭐 거기 있는 사람이 다 통곡을 했죠. 우리 교회에서 결정을 했어요. 장애인 학교 한다. 그리고 저는 학교만 지어주고 안 가려고 그랬어요. 손봉호 박사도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손봉호 박사 믿으니까. 그러니까 땅 사는 것, 이거 3,200평인데 지금 강남의 대로변에 예, 3,200평이면요.
와, 3,200평이요?
그런데 그때는 그냥 하나님이 주셔서 100만 원에 샀어요.
네.
<laughs> 예, 아직 그때 장애인 그 NGO들이 없던 때예요. 우리는 못하니까 맡긴다. 왜 맡긴다고 생각했냐면 우리 한국의 교회가 학교를 맡기든지 고아원을 맡든지 일을 양론하든 시작되면 그 참 귀한 일을 하셨습니다. 했는데 이것이 세월이 흐르니까 하신 분들이 내 것으로 주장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갖고 교회가 결국은 패가 갈라지고 싸우는 것을 교회에서부터 봤어요. 가장 좋은 은혜스러운 교회도 결국 이권이 있으면 안 되더라고.
우리는 우리가 뭐든지 갖지 않는다. 남북 나눔 운동, 또 코스타라는 유학생 모임, 우리 교회에서 하나도 오너십을 갖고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할 거냐? 손봉호 박사님 지금 새로 시작했는데 이걸 드리면 잘 하실 거다. 다른 건 몰라도 정직하게 하신다.
예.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해줬습니다. 나는 그걸로 끝난 줄 알았어요. 왜 지어만 주면 되지 않아요?
예.
어느 날 기도하는데 네가 필요하다고 그러시잖아요.
어.
설교에 그 설교를 했어요.
예.
그러고 나서 내가 교회를 사임하겠다고, 그리고 장로님들 당에 모이자고 모였더니 장로님들이 그러시는 거예요. 홍 목사님, 홍 목사님 기도하다가 주님 음성 들었다면 우리도 음성 들어야죠. 그래서 좋습니다.
그렇죠.
하십시오.
밀알학교 가실 때 교인들은 뭐 첫 목사님, 첫 교회여서 목사님을 못 놓아준다도 있었지만 그 장애인 학교를 짓는다고 하는 자체에도 반대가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또 주변 반대도 있고.
아니요. 우리 교회 안에서는 만장일치로, 돈은 보낼 수 있어요.
어?
예.
나를 보내줬다고 해요.
그렇죠.
음.
그것은 돈을 보내는 거 또 다른 얘기예요. 20년 정든 영적으로 딱 하나 됐던 내가 떠나면서요, 하룻밤 잠을 못 잤습니다.
밀알.
목사님을 대표하는 단어가 자발적 불편러잖아요.
그것도 대한민국 1호.
그것은 반포의 예배당 가면 참 예배당을 잘 지어서 지금도 새로워요.
네.
그 에어컨도 맘대로 쓰는 것이어서 창문도 별로 안 내고 예배당을 예쁘게 잘 지었다고요. 그런데 저희들이 선교사 파송하면서 에어컨 안 단다, 달지 않는다. 우리가 불편해야 도울 수 있다.
아.
일부러요.
아껴야 줄 수 있다. 그걸 사부 예배를 드리면 830석에 한 1200명 이렇게 모였어요. 사부 예배를.
어우, 찜통이 찜통.
근데 어느 날 기절한 사람이 생겨서 나눠도 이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 또 모이고 또 모이고 이러니까,
아.
불편하고 싶은 사람들이 계속 모이네.
네, 같이 동역자들을 내보내다가 어느 날 내가 한번 나가서 해보자.
예.
그리고 여기 아래 중동고등학교 그 교장으로 계셨어요. 사모님은 이사장으로 계시고. 우리 교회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예수 믿고 너무 좋아서 이 큰 공간에 우리 아이들을 다 예배 드리면 어떨까? 그러면 내가 예배 드릴게요. 거기서부터 시작해 봅시다. 그러다가 선생님들 나오고 이제 이렇게 해서 발전시켜 봅시다. 불편하게 삽시다. 그리고 그 저부자를 싸는 일 하자고. <laughs> 그래, 이게 얼마나 불편해요, 교인들이.
예배 드릴 때마다 그거를.
예, 그리고 장의자는 또 이제 갖다 놔 학생들 이제 원래대로 해주고, 우리가 사간 그 저부자는 또 싸서 한쪽에 놔줘야 되고, 그때부터 이제 불편하게 삽시다가 교인들에게 붙었지요.
네. 네.
지금도 여기 위에 실내 체육관은 우리 성도들이 그 손을 대가지고 지금도 불편해요.
네.
지금 그렇게 불편하게 사시는 거를 즐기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불편한 곳에서 참 좋은 가치를 아는 사람들이 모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일이 가능하지. 제가 그렇게 후배들에게 얘기했거든요. 목회하려면 좋은 사람 만나야 되고, 그러려면 손해보는 일을 해라. 손해보는 일은 나쁜 사람은 귀신같이 안 온다. 귀신같이 안 와요.
그러네요.
예.
그렇죠.
제가 43년 목회했는데 3년 동안 남서울교회에서 처음에 성경 공부해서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생길 때까지는 불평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강남에서 가장 먼저 개발된 데가 그 반포 아파트예요.
네.
네.
그러니까 제일 처음 그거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네네.
닭장이라는 걸. 근데 외국 갔다 온 사람들. 그래도 안 팔리니까 서울대학 교수들 사택을 정부에서 사서 교수들이 모여 있고, 장군들에게 또 강매에서 장군 아파트 단지가 있고, KDI 아파트가 있고, 이렇게 나눠졌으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박사 잘난 사람은 다 거기 있는 거라.
닭장에.
네.
그래갖고 각자 다른 배경에서 신앙생활 하던 분이 오니까 내가 생겼던 교회는 안 그렇다고 얼마나 그래요. 또 내가 그때 34살에 교회 개척해서 어리기 짝이 없는데 내가 공부나 많이 했나, 뭐 스펙이 좋은가. 그 사람이 어떨 때는 내가 영어 쓰는 거 고쳐줘요. 설교 끝나고 나면 딱 해가지고 그랬는데 석 3년 딱 되니까 하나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제 가는 거예요. 그걸 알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다음에 한 번도 당에서 다툼 없이 40년을 목회했어요.
한 가닥씩 하시는 분들을 모아놓고 불편한 사람들을 만들고 에어컨 안 틀어주고 의자 깔으라 그러고 하시는 게 목사님이 좀 무서우신가요?
<laughs> 아니, 무서운 것이 아니라 내가 철이 없어갖고 오면 불쌍히 여겨갖고 그분들이 따라해 주신 것 같아요. <laughs> 34살밖에 안 된 어린 애송이가 뭘 하려고 애를 쓰는데 그런데 꼭 그렇게 해보니까 꼭 나쁜 것은 안 같고.
네.
전에 손봉호 이사장님 오셨을 때도 가지는 것은 나쁜 거야 뭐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분도 정말 세시더라고요. 근데 목사님도 못지않게 세신데 두 분이 다투지는 않으셨어요? 너무 성격들이 다 강하셔가지고.
오.
아니, 두 분이 한 번도 다툰 적은 없는데 손해 나는 데는 싸울 일이 없어요. 이익 나는 데는 언제나 싸워.
아, 그렇지.
결론은. 그러니까 손해 나니까 둘이 늘 보면 웃지 뭐. <laughs>
<laughs> 아, 서로 손해 보려고.
서로, 네, 서로 손해 보시니까.
<laughs>
밀알.
코로나도 있고 좀 많이 어렵잖아요.
예, 예.
그리고 본인이 세상에서 가장 불편하다고 하면서 투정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예, 예.
1호 자발적 불편러로서 지금 불편함을 많이 느끼고 있는, 내가 가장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우리 후대들에게
네.
예.
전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우리 목사들에게 어떻게 이 시대를 살아요? 그러면 예수 잘 믿자. 목사 보고 그러면 <laughs>
목사님한테요? <laughs>
이 불편을 불편한 시대에 즐기기로 작정해 오시면요, 그 불편의 고통이 나를 떠납니다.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건. 불편한 현실을 직시하고 불편을 내 인생의 가장 좋은 디딤돌로 삼으려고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불편 때문에 반드시 합력의 선을 이루시는 축복을 누린다고 믿습니다.
제가 중도에 장애를 얻은 지 지금 제가 10년, 올해 10년 됐거든요.
그렇게 오래돼. 아이고 참.
근데 이제 저는 되게 거부하고 반항하면서 이렇게 살아오고 있다라고 생각됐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금이나마 이 몸 상태에서 <laughs> 불편한 것들을 조금 없애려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제 모습이 지금 돌이켜보면은 내가 그 안에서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던 모습들도 좀 떠오르는 것 같아가지고 생각의 전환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문득 이렇게 들게 되더라고요.
저는 오늘 이제 이사장님 만나면서 아, 내가 조금 더 불편해져야겠구나 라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게 와, 서로 불편하려고 하면 서로 행복해지고 서로 가지려고 하면 서로 다툼이 생기는 게, 아, 저렇게 간단한 진리를 내가 왜 몰랐을까? 내가 너무 많은 것을 가져서 내가 불편하다고 착각하고 산 건 아닐까 생각하고요. 앞으로 여러 사람들 가운데서 더 불편해지려고 노력하는 자발적 불편로 100만 21번째가 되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원주 선생님, 저희는 아직 덜 불편한 것 같아요. 조금 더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유쾌한 감동 있는
알티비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좋아요.
<laughs>
<laughs>